여러분들, 제가 레어 티켓 한 장으로 두 개 뽑았어요. 네, 바로 써야죠. 아니, 어제도 울트라 딱 두 개 떴는데. 22일이라서 제가 3일 일단 해봐야죠. 겁나 예쁘다. 봐봐요. 이거는 어제, 오늘, 아, 써볼게요. 근데 진행이 프로세스 뭐야 이거. 레어 티켓 도저히 너무 신나게. 어디 있니? 못 찾겠네. 그래, 달달해. 이렇게 달달해야지. 안 달달하면 안 돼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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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걸 알렸지? 자, 이렇게. 너는 빠져. 아니, 너는 빠져. 너도 빠져. 어머니, 들어오세요. 그리고 이거 물음표, 물음표. 이게 짱이야. 고방 없는 게임. 바로 시작. 그래서 필터 25 리딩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너는 죽었다. 와! 오, 죽어라. 죽어라. 너는 안 죽어. 난 안 죽는다. 엄지동작 왜 이리 빨라. 대가리도 넌 죽었어. 멈춰. 야야야! 코스모스 56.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, 이거 오체트 것 같은데. 방송방송. 어? 이런 건 모르겠어. 코코로 삐꼬 우리 성보들이 신발. 너는 나를, 너는 허접이야, 허접. 성적 부셔. 그리고 이거 있어. 이거 이게 깨로 있어. 이게 성 부셔버려요, 이거요. 오늘은 일단 해야 될게요. 안녕. 여러분들.